안녕하세요. 트루중국어의 진쌤입니다. 오늘 배워볼 말씀은요. 마태복음 6장 31절에서 33절 말씀입니다. 마타이푸인 第6장 第31到33节이고요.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所以不要忧虑说吃什么，喝什么，穿什么，这都是外邦人所求的。你们需用的这一切东西，你们的天父是知道的。你们要先求他的国和他的义，这些东西都要加给你们了。 자, 첫 번째 표현 한번 볼까요? 所以不要忧虑 라고 하였는데요. 所以는 그래서, 그러므로 라는 뜻입니다. 앞에서 어떤 말씀을 했겠죠. 그리고 나서 이어주는 말이 나온 거죠. 그래서 不要忧虑에서 이 不要는 别와 같은 뜻으로 뭐뭐 하지 말아라 라는 뜻입니다. 뭐 하지 말라는 거죠? 忧虑는 걱정하다, 우려하다 라는 뜻으로, 그리고 뒤에 나오는 说는 말하다 라는 뜻으로 不要忧虑说 하게 되면 걱정하면서 말하지 말아라 라는 뜻입니다. 걱정하면서 뭘 말하지 말라는 거죠? 吃什么,喝什么,穿什么. 예, 여기서 나오는 吃는 먹다, 喝는 마시다, 穿는 입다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吃饭 하게 되면 밥을 먹다, 喝水 하면 물을 마시다, 穿衣服 하면 옷을 입다가 되겠죠. 그리고 이 먹다, 마시다, 입다 뒤에 나오는 什么는 영어로 하면 what입니다. 무엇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吃什么 무엇을 먹을까, 喝什么 무엇을 마실까, 穿什么 무엇을 입을까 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뭘 먹을까, 뭘 마실까, 뭘 입을까 이런 걱정을 하면서 이러한 말들을 하지 말아라 그런 뜻입니다. 这都是外邦人所求的。这는 this라고 했죠. 이, 이것. 그리고 都는 모두, 그리고 是는 무엇 무엇이다, is란 뜻입니다. 그래서 这都是는 이 모든 것들은 무엇 무엇이다 라는 뜻입니다. 이런 걱정거리들은 모두 무엇이죠? 是外邦人所求的。外邦人 하게 되면 이방인, 외국인입니다. 여기서는 이 말씀에서는 이스라엘 민족 외의 타국인을 뜻하고요. 또 내용상 믿지 않는 사람들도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은 이방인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이 所求的 구하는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所는 外邦人 이방인을 수식하고 있고요. 求는 구하다, 요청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맨 끝에 나오는 的는 요 앞쪽에 这都是의 이 是과 호응하여서 강조를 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은 다른 누가 아닌 바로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라는 뜻이 됩니다. 다음이요. 你们需用的这一切东西，你们은 너희들이죠. 네가 너고 们이라는 복수형 표현이 붙어서 너희들, 당신들이 되었죠. 너희들이 需用的에서 需用 하면 무엇 무엇을 필요로 하다, 소용되다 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天天需用的东西 하게 되면 天天이 날마다죠. 매일매일 需用的 필요로 하는 的는 수식이고요. 东西는 물건이죠. 그래서 날마다 필요로 하는 물건, 날마다 써야 하는 물건, 그러한 뜻입니다. 우리 말씀에서는 你们需用的 너희들이 날마다 필요로 하는 这一切东西，这는 이것이라고 했죠. 一切는 일체의 모든 그런 뜻이고 东西는 물품, 물건, 음식 등을 뜻합니다. 것들이라는 것으로 해석이 될 수 있어서 당신들이 필요로 하는 이 모든 것들은 이라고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이 필요로 하는 모든 것들은 你们的天父是知道的. 당신, 你们的 하면 당신들의, 너희들의 그런 뜻이죠. 너희들의 天父 하면 하늘 아버지죠. 하나님이죠. 너희들의 하늘 아버지께서 是知道的. 여기서 是的 강조 구문이 나오죠. 是과 的 사이에 있는 이 표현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是과 的 사이에 나오는 이 知道는 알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당신들이 필요로 하는 이 먹을 거, 입을 거, 마실 거 이러한 것들은 당신들의 하나님 아버지께서 모르고 있나요? 바로 알고 계시다는 뜻입니다. 당신들의 하나님께서 알고 계십니다. 你们要先求他的国和他的义。你们 하면 너희들이라고 했죠. 너희들은 要뭐뭐 해야 한다, 당위를 나타낸다고 했었죠. 너희들은 뭐뭐 해야 한다. 뭐 해야 하냐면 先求. 여기서 先은 먼저, 求는 구하다란 뜻으로 要先求 하게 되면 당신들은 먼저 구하라 그런 뜻입니다. 먼저 뭘 구하라는 거죠? 他的国和他的义. 여기서 国는 국가입니다. Nation이죠. 그리고 他的义 할 때义는 righteous, 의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他는 하나님이겠죠. 그래서 他的国 하면 그의 나라, 的는 수식이죠. 和 하게 되면 무엇 무엇 과란 뜻입니다. 그의 나라와 他的义, 그의 의를 먼저 구해야 한다. 그러한 뜻입니다. 그렇게 구하면 어떻게 된다는 거죠? 这些东西都要加给你们了. 여기서 这些东西는 이들, 이런 것들이란 뜻으로 이 这 뒤에 나오는 이 些는 앞에 나오는 这 또는 那 등과 결합하여서 수량이 많음을 나타냅니다. 여기서 나오는 이 这些东西 이러한 것들은 뭘 뜻하죠? 맨 위에서 나오는 뭘 먹을까, 뭘 입을까, 뭘 마실까 이러한 것들입니다. 먹고 마시고 입을 것들, 이렇게 필요로 하는 이러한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것들을 말합니다. 이 这些东西 이러한 것들은 또 모두 要, 여기서 要는 뭐뭐 해야 한다라는 뜻이 아니고 뭐뭐 할 것이다 라는 뜻으로 이러한 모든 것들은 要 뭐뭐 할 것이다. 加给你们了.加는 더하다, 보태다 라는 뜻이고요. 给你们은 너희에게 라는 뜻입니다. 给가 누구누구에게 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너희에게 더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了는 완료를 뜻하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이러한 쓸 것들은 다 너희에게 더해 주실 것이다. 그러한 뜻입니다. 자, 처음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所以 그러므로 不要忧虑说 너희는 걱정하면서 말하지 말아라. 吃什么喝什么穿什么 뭘 먹을까, 뭘 마실까, 뭘 입을까. 这都是 이 모든 것들은 外邦人所求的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你们需用的这一切东西 너희가 필요로 하는 이 모든 것들은 你们的天父是知道的 너희의 하늘 아버지께서 알고 계시는 것이다. 你们要先求 너희들은 먼저 구하라. 他的国和他的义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这些东西 그러면 이러한 모든 것들을 都要加给你们了 너희에게 더하실 것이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배워봤습니다. 오늘 배우신 내용들 복습하시고 암송하시면서 즐거운 한 주 보내시길 바랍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